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9월 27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뉴욕 증시는 Fed의 공격적인 긴축 우려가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영국의 금융시장 불안이 이어지면서 달러화의 미국 국채금리가 급등한 영향으로 3대 지수 모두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Fed의 공격적인 긴축과 영국의 감세 정책에 따른 파운드화 폭락이 이 달러화 초강세로 연결이 되면서 증시에는 부담으로 작용을 하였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 파운드화 가치는 사상 최저치를 경신을 하였고요. 영국의 10년물 국채금리는 4%를 돌파를 하여서 이러한 부분은 시장에 꾸준하게 변동성을 줄 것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Fed 위원들의 긴축 발언도 이어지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보스턴 연은 총재는 경제가 둔화가 되더라도 인플레이션을 2%로 되돌리기 위해서 금리를 추가로 인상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고, 애틀란타 연은 총재 역시도 가장 중요한 것은 인플레이션을 통제해야 된다라는 것이라는 걸 강조를 하였습니다. 당연히 여기에 따른 변동성은 나타날 것이다 라고 시사를 하였으며, 이러한 부분은 주식시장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줄 것이다 라는 걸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하여 지금 시카고 선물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연방기금 금리 선물 시장에서 Fed가 11월 금리를 75bp 인상할 가능성은 71.1%에 달했으며 50bp 같은 경우에는 28.3%를 나타낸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75bp가 시장의 주류 의견이다라는 건 감안을 하시면서 살펴보시면 좋겠네요. 자, 국제유가는 WTI 기준 76.71달러로 마이너스 2.58% 하락 마감하였고요. 채권 약세, 달러 강세, 금 가격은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자, 그럼 뉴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미국의 9월 댈러스 연은 제조업 지수는 마이너스 17.2를 기록을 하면서 마이너스 폭이 심화가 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아무래도 이제 제조업 쪽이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미국은 이를 살리기 위한 여러 가지 정책적인 시도를 계속할 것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자, 이런 부분은 최근에 보였다시피 이 미국 제조 우선주의 약간 이런 걸 보여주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조업이 살아나지 않는다면 이러한 정책은 더욱더 강화될 수 있기 때문에 이 한국 기업에서 여기에 피해를 입는 기업이 생길지는 꾸준하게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시카고 연은 전미 활동지수가 0.00을 기록을 하면서 저번 달부터 하락을 하는 건 방금 말씀드린 이 제조업과 연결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영국의 감세 정책에 의한 파운드화 사상 최저로 이제 추락하는 모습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가장 큰 불안은 영국 이 정부의 재정 건전성이 조금 안 좋아지는 것, 요게 불안한 거잖아요. 자, 그런데 영국이 잘 버티는 모습이 보여주게 된다면 감세 정책에 의한 이 변동성이 조금은 완화가 될 수 있으니까 후속으로 영국의 이 정부의 움직임, 요것도 한 번씩 살펴보시게 된다면은 향후 방향성을 정하는 데 있어서 긍정적으로 하나씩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길트 2년물 50bp 폭등, 영국 채권시장 대학살 양상, 이런 얘기 계속 나오고 있는 건 역시나 파운드화 가치가 떨어지면서 보여지는 움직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한국 역시도 여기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FOMC 이후에 전제가 바뀌었고 금융통화위원회에서 새로운 결정이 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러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25bp씩 인상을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바뀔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랬을 때 일단 시티은행 같은 경우에는 한은이 이 50bp 인상을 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최종금리는 3.5 얘기하고 있는데 미국이 4.5에서 그 이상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여기에 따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근데 만약에 50bp 이상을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일단 원달러 환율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 안정세를 보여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당연히 이제 원달러 안정세가 들어오게 된다면은 외국인의 매도세가 줄어들 것이기 때문에 증시의 단기 반등 기대하기 괜찮겠습니다. 물론 이건 주식시장의 이야기이고, 외부로 좀 이제 눈을 돌려보게 된다면은 당장 이제 부동산부터 큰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을 것이고, 중소기업들 역시도 이 금리가 올라가다 보니까 지금 벌써부터 외부에서 자금 유치가 힘든데 더욱더 힘들어질 것이다 라는 걸 감안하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상장사들 역시도 유동성이 굉장히 적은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치명적인 타격이다라고도 생각을 하면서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일단 주식시장의 안정은 어느 정도 보여줄 수 있겠지만 이러한 영향으로 한 번 더 아래쪽에 변동성이 만들어질 가능성은 존재를 하다 보니까 금리가 피크를 찍을 때까지는 조금 더 시장을 보수적으로 봐야 될 필요가 있어 보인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에 이러한 부분 참고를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러면서도 이제 지금 M&A가 하나씩 하나씩 진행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몇몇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위치를 시장의 저점으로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닌가 좀 이제 참고를 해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번에 한화그룹에서 대우조선을 인수하려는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죠. 자, 해서 이제 뭐 유증을 진행을 하는 스토킹호스의 방식이다라고 하는데, 대우조선이 한화가 봤을 때 그만큼 매력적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떨어져봤자 얼마 안 된다 막 이런 생각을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할 수도 있는 거다 보니까 요거는 이제 참고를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정권 초 아니면 매각 못한다. HMM, KDB 생명도 또가 날 것이다라는 부분은 참고를 하시면서 이 매각의 이슈, 자, 당연히 지금 재평가에 대한 이야기가 솔솔 피어오를 수밖에 없고 여기에 따른 영향으로 재평가 상승, 요거 이제 기대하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완성차 업체들 백방으로 뛰어도 변함없는 IRA 미국산 우선. 일단 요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제 확실하게 이제 법적으로도 통과가 되었고, 그리고 이제 미국이 절대적인 갑이다 보니까 한국은 뭐 이렇다라고 한다면은 일단 미국 쪽으로 제조업 기지를 조금씩 이동을 시킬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가지고 요거는 이제 혜택을 입는 기업은 미국의 공장을 이미 갖고 있는 기업들이고, 일단 그 다음은 미국의 공장을 빠르게 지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기업들, 그 다음엔 미국의 공장이 없고 이 지을 계획도 아직까지 안 세워놓은 상황에서 타격을 입는 기업들, 이거 좀 나눠서 봐야 될 필요가 있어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드디어 풀렸다. 이 일본 여행 폭발적 인기, 전 세계 이 여행이 본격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이제 풀리면서 보여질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전보다 여행 관련주들이 조금은 올라갈 수 있는데, 문제가 있다면은 역시나 이 시장에 돈이 옥죄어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유동성이 감소를 하면은 당연히 여행이나 이런 것들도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은 과거의 고점 대비로 놓고 봤을 때 올라가는 건 힘들고 반등해도 그 아래쪽에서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자, 그래서 여행을 보는 시선은 최고점 뚫는다 보다는 그 아래로 약간 반등 후에 횡보, 저는 요렇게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은둔 이미지 벗는 비철금속 3사. 일단 이 많이들 들어보셨던 분들은 보셨겠지만 요런 쪽이 뭐 화약 쪽이랑도 엮여 있고, 자, 그리고 이제 시장의 유통 물량도 많이 없다 보니까 이제 관심이 있으신 분들 아니면 잘 모르는 종목들이 많아요. 자, 그런데 이제 이런 회사들에서 최근에 이제 비철금속에다가 배터리까지 혹은 신사업까지 엮여 들어가는 모습이 보여지면서 최근에 계속해서 시장의 메인으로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건 여기에 영향을 받는 이 주주들도 있을 것이고 재평가에 대한 이야기도 하나하나 솔솔 나올 가능성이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야, 이러한 부분들도 한번 주목을 해보면 좋겠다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최근에 양자암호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나오다가 주춤주춤한 지 몇 달 됐죠. 자, 그런데 다시금 U+를 필두로 양자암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건 이런 얘기가 계속 나왔을 때 관련주들 다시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죠. 자, 그리고 이쪽에서 연결될 수 있는 부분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 최근에 이 블록체인 관련해서도 이게 보안적으로 좋다라고 하지만 해킹에 대한 이야기는 꾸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양자암호 같은 경우에는 블록체인만큼 보안 쪽에서 굉장히 수준 높은 기술이다 보니까 이게 엮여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양자암호 관련된 블록체인 기술 갖고 있다? 뭐 이런 것들이 있다면 요거 한번 주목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롯데마트서 2시간 장 보면 전기차 충전 끝. 일단 뭐 전기차 충전 관련해서 마트나 이런 데에서 계속해서 이제 이쪽 사업을 이제 전개를 해나갈 것이다 라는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일단 요게 과연 기존의 이 전기차 충전소들과 비교를 했을 때 어떤 차이점을 보여줄지, 그리고 이들의 계속 꾸준한 투자가 진행이 되게 된다면 충전소 관련으로 이 마트 관련주들이 꿈틀꿈틀할 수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감안을 하시면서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국산 LFP 배터리 싸다. 일단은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런 얘기는 옛말이다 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일단 한국에 있는 고품질의 그런 것들과 LFP를 비교를 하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께서 감안을 하셔야 되는 게 뭐냐 하면은, 같은 주행 거리 대비로 놓고 보았을 땐 별 차이가 안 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요거는 그냥 선택지 중에 하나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LFP가 가격이 비싸지는데 우리나라의 고품질의 뭐 양극재나 이런 애들이 가격적인 부분에 있어서 별 차이가 안 나게 된다면은 오히려 한국 쪽에서 보다 더 이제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요거 가격 비교 거리 대비로 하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렇다라고 하기에는 <laughs> 이 공급 양이 수요를 못 따라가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죠. 자, 그래서 이제 만드는 족족 팔리고 있다 보니까 요거는 이제 경쟁력 이런 것보다 이제 점유율 쪽으로 이제 생각을 하시면서 쭉쭉 보시면 뭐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하네요. 자, 그 다음에 인플레 못 견딘 삼양식품 과자 가격 15% 올린다. 식품 관련주들이 계속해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당연히 이 리테일 가격이 비싸지게 된다면은 영업이익률은 일정 수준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영업이익 역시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가지고 이러한 관련주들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 정리 한번 싹 해봤는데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방금 말씀드린 이러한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시장 정리하고 있으니까, 자, 시장 먼저 오셔가지고 이런 내용들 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이렇게 공부하는 내용들 같이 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영상 소개란에 있는 이 텔레그램 링크 클릭 한번 하시고 입장하시면서 이 어려운 시장 같이 공부하시면서 차근차근 헤쳐나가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 뭔가 좀 아쉽죠? 네, 오늘 좀 올라갔으면 좋았을 텐데 올라가는 듯 하다가 이제 빠지는 모습이 보여줘가지고 솔직히 리스크는 여전히 있는 자리다, 이렇게 평가를 하면서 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조심을 해야 되는 건 무엇이고 우리가 이제 준비를 해야 되고 기대를 해야 되는 건 또 어떤 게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나오고 있는 뉴스를 좀 보자면, 자, 미국 정부 핵융합 개발 민간기업의 첫 자금 지원이 들어가기 시작을 했다. 이런 부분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향후에 SMR 부분들까지 미국이 이쪽 발전을 키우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야, 이거 미국이 이제 본격적으로 친환경 쪽에 대한 투자를 지속을 하려나 보구나.
이러한 부분이 딱 보여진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당연히 이 후속 역시도 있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미국 쪽에서도 이런 지원책이 계속해서 나오게 된다면 두산 입장에서는 호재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미국 쪽에서의 이 원전 뉴스, 요거 주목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 생각을 하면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지금 가스터빈 관련해가지고 요 다음 이 개발 일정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이제 시장에 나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일단 두산의 가장 큰 이 비중 중에 하나가 가스터빈이잖아요. 전 세계에서도 5번째로 이 상용화를 성공을 한 이 기술력을 인정을 받는 이쪽 섹터인데, 지금 나오는 내용들만 놓고 보자면 이 가스터빈과 수소, 암모니아를 섞어가지고 다음 방향으로 하나씩 하나씩 나가려는 이러한 모습이 지금 시장에서 보여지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나마 이제 이쪽이 우리에게 좀 다행인 점은 뭐냐 하면 지금 당장 이 상용화되어 있는 이러한 것들은 안 보여지고 있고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언제 다른 나라를 역전해도 이상할 게 없다. 근데 반대로 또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이쪽 같은 경우에는 후속 뉴스들 계속 봐야 될 것 같고요. 가스터빈의 실적 역시도 굉장히 높은 이 회사의 매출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해외에서 또 남들을 이겨나가는 점유율을 높여나가는 모습을 보여주면 괜찮겠지만 여기서 또 이제 뒤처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하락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큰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요 뉴스는 꾸준하게 봐야 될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뉴스를 본다면 미래 가치에 대해서 봐야 되는 거 하나, 그리고 현재 긍정적인 거 하나, 이렇게 나왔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현재 수급을 한번 놓고 보자면, 와, 그나마 다행인 게 어제 이렇게 쭉 빠졌을 때 외국인 들어왔어요. 그리고 오늘 지금 이 순간에도 외국인 매수세가 보여지고 있는데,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거, 이렇게 쭉 빠지더라도 외국인 매수세 이어지지 않는다면은 조심하셔라. 근데 외국인 매수세가 2에서 3일 정도 이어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 위치가 바닥일 수 있으니까 그때부터는 차근차근 준비를 하셔라. 그나마 이제 저점 이탈하고 막 했을 때 이렇게 외국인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보니 딱 제가 말씀드리는 요 흐름이 연결이 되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일단 마지노선 15,200원 이 위에서 외국인 수급이 계속해서 이어진다라는 게 보여지게 된다면 현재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반등 한번 나오는 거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게 일단 첫 번째 지지라인, 그리고 두 번째 수급, 요거 꼭 보시면서 이 향후 일단 기본 지지하는 이 전략을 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인 상승을 위해서 어떤 걸 준비를 해야 될까, 요걸 이제 꼽아보자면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핑크색 선 있죠. 11선인데 11선을 계속해서 돌파를 못하는 움직임이 보여졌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11선을 돌파한다고 바로 급등하는 건 아니겠지만 11선을 돌파를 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일단은 한숨 돌렸다. 여기 위치에서 이 11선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근거, 기반은 마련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인 상승을 위해서 어떤 걸 뚫어야 될까를 생각을 해본다면 이때는 21선과 61선 여기까지 다 뚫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려면 아직 거리가 멀기 때문에 이들이 아래쪽으로 빠질 때까지 시간이 조금 더 걸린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 둘까지 빠졌을 때 이제 첫 번째 목표로 어디를 봐야 되느냐? 481선입니다. 자, 그리고 이 둘을 뚫고 481선으로 다다랐을 때 241선도 481선까지 빠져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를 뚫고 올라간다면 계속 가는 거고 못 뚫는다면 거기서 조정이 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을 하면서 살펴봐야 될 것 같네요. 자, 근데 이건 너무 나중에 일이기 때문에 나중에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하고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을 가지고 정리를 해보자면 일단 원전 관련된 뉴스는 굉장히 나쁘지 않다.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현재 지지라인 15,200원 여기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 외국인 수급이 조금씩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요게 계속 연결이 되게 되고 요 부분에서 지지를 해주게 된다면 단기 반등 충분히 가능할 것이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올라가는 그림이 보여졌을 때 일단 11선을 돌파를 해야지 안심을 하면서 볼 수 있고 향후에는 21선과 61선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여기를 뚫었을 때 481선까지 노려볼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에너빌리티 분석을 마칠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힘드신 거 너무 잘 이해를 하고 그렇기 때문에 보다 더 영상도 여러 번씩 찍으면서 도움이 될 수 있게 이제 핵심 내용들 딱딱 간추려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안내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